혹시 KMA 수학 경시대회 보셨나요? 이번 년에는 유월 달에 대회가 있었는데 네이버 카페에 KMA 경시대회 후기를 찾아보니 진짜 난리가 났더라고요. 그 중에 대부분이 어려웠다, 망한 것 같다, 막 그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공부하는 유튜브인데 KMA 시험을 봤거든요. 이참에 음, 다 한번 맞춰보면서 제가 시험 본 걸 한번 채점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. 제가 또 케이엠에이를 매년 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음, 삼 학년 때는 동상이었는데 정확하게 그 점수가 기억나진 않는데 동상이었던 거 확실히 기억나네요. 그럼 지금부터 답을 한번 부르면서 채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, 삼 번, 이 번 삼백사십, 삼 번 일, 사 번 백십, 또 사 번, 아니 오 번 사, 육 번 팔, 칠 번 이, 팔 번 삼, 구 번 사, 십 번 육십, 십일 번 사, 십이 번 일, 십삼 번 백오, 십사 번 십삼 번 백오, 십사 번 이십, 십오 번 백팔십일, 십육 번 구백십사, 십칠 번 이십육, 십팔 번 구, 십구 번 오십사, 이십 번 육. 여기까지 지금 이십 번까지 채점을 했거든요. 여기까지는 실수 아니면 틀린 거 많이 없을 것 같네요. 일단 이십이 번까지는 살짝 쉬웠는데 그 이후로 많이 틀렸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어서 한번 채점을 해보겠습니다.
이십일 번, 이십일 번 팔, 이십이 번 이백오십오, 이십삼 번 이십삼, 이십삼이고요. 이십사 번 이백칠십, 이십오 번 이십이, 이십육 번 이십, 음, 예, 이십사가 아니라 육십사고요. 이십칠 번 오십, 이십팔 번 오백팔십사, 음, 삼, 이십구 번 구백육십, 마지막 삼십 번 팔. 전 지금 세면서 채점했는데 여덟 개 틀려가지고 삼십이 점이 깎였거든요. 하나당 사 점이니까. 확실히 이십이 번부터 살짝 어려웠어요. 제가 알기로 삼 학년부터는 백이십 점 만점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 점수가 팔십팔 점인데 제가 저번에 삼 학년 때는 동상이라고 했잖아요. 팔십 점 이상이면 은상이니까 아깝게 은상됐네요. 일단 동상에서 은상돼가지고 전 그래도 생각보단 잘한 것 같아요. 이번 KMA 점수 음, 제가 업로드할 때가 일요일이었, 일요일 정도 될 거니까 그러면 이번 주 수요일에 답지가 나왔는데 한번 잘 채점해 보시고 좋은 점수 있기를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